BMW 코리아가 올해 뉴 엠 사백사십 아이 쿠페를 시작으로 총 일곱 개의 M 모델을 선보인다. 사진 등호 BMW 코리아. BMW 코리아가 올해 국내 시장의 고성능 브랜드 BMW 구오 신차 칠 종을 선보이기로 했다. BMW 코리아는 일 일 BMW M 브랜드와 M 퍼포먼스 브랜드를 통합한다고 일 일 밝혔다. 앞으로 BMW M 브랜드 모델들은 고성능 M 퍼포먼스 구오 라인업 또는 초고성능 M 하이 퍼포먼스 구오 라인업으로 분류된다는 설명이다. 이를 통해 국내에서 구입 가능한 BMW M 모델은 총 삼십사 종으로 확대된다. BMW 코리아는 BMW 샵 온라인을 통한 한정판 마케팅에도 박차를 가하기로 했다. 매월 둘째 주 화요일 공개되는 온라인 한정 에디션은 외관과 옵션, 성능 등을 차별화해 희소성과 소장 가치를 제공한다. 올해는 뉴 엠 오백오십 아이 프로즌 블랙 구오과 엠 삼백사십 아이 엑스 드라이브 투어링 산 마리노 블루 구오를 시작으로 엠 쓰리 컴페티션 퍼스트 에디션, 엠 파이브 씨에스 퍼스트 에디션 등 다양한 한정판 모델을 소개할 계획이다. BMW 그룹 차원에서는 올해 M의 전기차도 선보인다는 방침이다. 마커스 플래쉬 BMW M 총괄은 최근 올해 안에 BMW M은 전기화 고성능 모델을 최초로 선보일 것이라며 완전히 새로운 BMW M 모델의 출시를 예고한 바 있다. 전기화된 BMW M은 운전의 즐거움을 유지하는 동시에 한스 짐머와 같은 아티스트 협업을 통해 고성능 내연기관의 감성을 재해석한 차량 사운드를 갖출 예정이다. 한편 BMW M은 이천이십이 년 탄생 오십 주년을 맞는다. BMW 코리아는 Power of Choice 구오 전략에 맞춰 다양한 모델을 선보이는 동시에 특별 한정 모델들을 통해 놀라움을 선사할 계획이라고 말했다. 한경닷컴 기자 실성의 탱경닷컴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오픈의 탱경.